음, 자, 강진아입니다. 제가 찾은 것은 전주 한옥마을의 제이 탄이 전주 난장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도 팔십 년도의 그 추억의 거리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가서 우리 힐링하십시오. 아우, 옛날 생각 나네요. <laughs> 뛰기, 딱지튀기. 자, 가겠습니다. 예. 오, 여기입니다. 안녕하시오. <laughs> 반가워. 아산 사람이야. <laughs> 예, 여기 이제 안내양인데, 버스 안내양이 내가 국문학교 삼 학년 때 나보고 귀엽게 생겼다고 버스 안내양이 돈을 안 내도 그냥 내주더라고. 나보고 착하게 생겼다 그러면서. 아유, 그런 기억이 납니다. 경남상에. 아유, 이부껌인가요? 야, 또 이렇게 껌. 하하, 참, 진짜. 구멍가게. <laughs> 아, 이순신 장군. 에? 버스 안내양 빠바, 따르릉. 버스 안내양 빠바르릉. 자, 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음, 자. 자, 입장료 오천 원 받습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일 학년 삼 반 강영구입니다. 강진아입니다. 예. 여기 교복. 아유, 참. 하, 참, 대단하네. 예? 이거, 이거, 어머, 책가방. 청군, 백군. 어, <laughs> 추억의 책가방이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 새끼, 강진아, 이렇게 대가 안 좋아. 뭐가 달라 그래. 공부할 거야, 안 할 거야, 강진아. 어? 변또. 아유, 참, 진짜. 아유, 맛있겠네. 아, 옛날 일 학년 때 기억나네요. 새마을 책, 국어책. 아유, 선생님. 아, 왜 나게 나를 때렸어. 이렇게 공부 못한다고. 이렇게 출세할 놈인데, 이 강진아가. 어? 어? 아, 공부 못한다고 나를 때리더라고. 회초리로. 에이, 책임감 있게 살아야지. 이제 때리면 안 돼요? 예, 지금 어떤 세상인데. <laughs> 훈금. 아, 야. 야, 참 변또. 아유, 공부 열심히 해요. 영수가! 나야, 강진아. 아이, 공부 못한 것들이 이렇게 이제 누워있는 거야. 아유. 뭐가 달라니 그러니? 부경을 누리냐 그래? 아이고, 이거. 이러고 있었어, 내가. 아이고, 진짜. 아이고, 타자. 아, 경화의 상. 에이, 타자학원. 참, 참. 어떻게 잘 만들어놨네요? 우호, 도시락. 변또. 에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신발부터 해서 책가방, 교복, 아이고, 추억의 책가방. 하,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응? 제 고등학교 때 생각납니다. 예, 책가방. 응? 아이고. 에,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영화배우 강진아가 왔습니다. 예, 예. 하하하하. 그만해라. 많이 먹었다, 이거 자식아. 자, 이쪽 가면 또 변소. 세상. <laughs> 수돗물, 어? 변소. 어? 옛날 변소도 있어, 옛날 변소. 어? 야, 어? 아, 참. 장독대인가요? 어. 이야. 참, 잘 해놨네, 요즘에는. 응? 아, 참. 이거 국문학교 때 책가방, 이거. 청군, 백군 모자, 이거, 이거. 어? 참, 나이가 먹었어, 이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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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나가. 빨간 거? 길이 있어요? 어. 서무과장님 안녕히 계세요. 어. <laughs> 예? 아, 저쪽으로, 안쪽으로. 에이. 자, 잠시 뵙겠습니다. 강진합니다. 예, 전주 난장입니다. 예.